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이학진 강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민수기 삼십육 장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민수기 삼십육 장은 여성 상속자의 결혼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민수기 이십칠 장에서 아들이 없이 죽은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이 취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규례는 하나님께서 그 가문과 지파에 약속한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셨다는 내용을 잘 보여주는 규례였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약 기업을 받은 딸이 다른 지파 사람과 결혼한다면 그 기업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바로 이 질문을 오늘 민수기 삼십육 장 초반부에서 슬로브핫이 속한 므낫세 지파의 사람들이 나와서 모세에게 문의합니다. 그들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른 지파의 사람들과 결혼을 하게 되면 결국 딸들의 기업이 남편의 이름으로 속하게 되므로 므낫세 지파의 기업이 다른 지파의 기업이 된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주신 기업들이 혼란스럽게 되는 것이 아니냐고 물으며 이에 대하여 각 지파의 기업을 보호할 방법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여성 상속자의 문제에 있어서 각 지파의 기업을 유지하고 보호할 방법을 주십니다. 이는 기업을 상속받은 딸들이 자신들의 지파 안에서 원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십이 절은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에 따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므낫세 지파의 사람들과 결혼하여 므낫세 지파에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 남았다는 구절을 기록합니다. 이렇게 슬로브핫의 딸들 여성 상속자의 이야기가 마무리됨을 통해서 민수기 이십육 장부터 시작되었던 가나안 땅의 땅 분배 이야기가 끝나고 민수기의 마지막 절인 본문 십삼 절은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 있다는 구절로 마무리됩니다.
드디어 오늘로써 민수기 말씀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민수기 말씀은 계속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역, 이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와 은혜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은 민수기 십사 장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다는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여 반역을 행했고, 이로 인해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새로운 시대가 등장하여 길었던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에 입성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 입성 준비의 마무리는 아직 들어가진 않았지만 이미 주신 가나안 땅을 믿음과 순종으로 분배하는 것이었습니다. 민수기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과 들어가는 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그것은 바로 아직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약속을 현실로 가져와 그 약속을 신뢰함으로 자신의 걸음을 내어 맡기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기쁨가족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의 현실로 가져와 그 약속을 신뢰함으로 그 약속을 삶에 비추어 그 말씀이 인도하시는 길에 우리의 걸음을 내어 맡기는 순종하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